네, 흑수우 단환봉 육 분 지갑 세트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흑수우는 물소뿔을 뜻하는 겁니다. 물소뿔을 재단을 하게 되면 이렇게 검정색의 흰 자국이 남게 되어 있습니다. 네, 자국이 전체적으로 조금씩 분포가 되어 있고요. 네, 네, 보이시죠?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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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자국이 있는 게 흑수우입니다. 상단 헤드 부분에도 자국, 바닥면에도 자국이 있어서 커팅을 한 다음에 인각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. 네, 네, 예, 네, 아, 지갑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네, 지갑 안에 인주환 포함되어 있고요. 표피에 대나무 문양으로, 그 다음에 적색으로 마감이 됐고요. 육 분 단환봉이 정확히 들어가게끔 되어 있습니다. 예, 가죽 표피 잘 되어 있고요. 경첩 부분 깔끔하고요. 네, 뒷부분 가죽도 깔끔합니다. 네, 앞에 손잡이 부분 깔끔하고요. 네, 네, 지갑과 흑수우를 세트로 구입하시면 네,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